야, 그럼 심판 역할이 중요해지네.
예, 올데드.
자, 재밌게 합시다.
자, 안 다치게.
한, 한 명이야?
어, 여기. 아.
작전 타임 하나? 하나씩, 양팀 하나씩.
아, 작전 타임?
작전 타임 양팀 하나씩. <laughs> 작전 타임 양팀 하나씩. 오, 나이스. 저분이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Good shot, good shot!
저분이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음, 진짜 아, 슛 너무 좋아. 어. 너 심판 볼래? 이거 심판 중요할 것 같은데?
음, 기대 선배님 잘 봐주시자.
십팔 초지? 파울인가? 아, 십팔 초 맞지?
네. 파울 이것도 십팔 초예요.
십사 초 아래 아닌 이상?
네네. 날아라!
아. 형제야, 잘 달렸어, 잘 달렸어!
말 달리자. 말 달려. 누구의 승리를 예상하십니까?
아, 저는 블랙의 승리 예상해봅니다.
아, 블랙입니까?
네. 아, 근데, 아, 이 스코어러 규대 형님이 빠지셔가지고, 이 마지막에 클러치 상황에서 넣어줄 사람이 지금, 아, 잘 보이지 않네요.
네. 어. 저는
근데 이 성진군의 이 쓰리 무시 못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 하지만 이 저는 마지막에 갔을 결국에는 저는 마지막에는 이 조직력이 되게 중요한데 결국에는 그죠?
아, 이대로 무너지나요? 근데 이 화이트에서는 저 한누리 군의 그 포스트 플레이, 그리고 김수환, 김수환 형님의 저 삼 점 무시 못하거든요, 진짜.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조직력도 있단 말이에요, 나름. 다
저 김태형 군, 김태형 군, 김태형 갑니다. 나이스 오픈. 아. 영재 good shot, good shot. 어? 이 설마 이것도?
설마.
와.
와! 지금 현재 점수가 육십 대 오십사, 육 점 차입니다. 자, 이렇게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전반 돌아와서 이 득점 하고 있죠.
하이 플레이. 한누리 군 슈팅. 아, 너무 무리했던 것 같고.
아!
십사 초?
네네, 리바운드 잡아줘야 됩니다. 리바운드 잡아줘야 돼요. 어? 제발, 자, 들어가나요?
김수환.
쏘나요? 어어.
아, 못 쏘, 못 쏘.
오, 오, 오.
Driving, driving. 아래서.
<laughs>
플레이. 성진!
보면 갤빈이 클러치 상황에서 해줄 사람이 없는 거죠.
아니, 한동님 여기서 실수할까요?
네.
어?
아, 쓸데없는 and one입니다.
And one! And one!
쓸데없는 and one.
야, 여기 모르게 모르겠는데요?
정말, 네, 정말 쓸데없는 and one이 하나 나왔어요. 네.
아, 이거 이건 좀 아쉽네요.
네, 정말 쓸데가 없었습니다.
지금 수비가 수비 너무 탄탄해요.
네.
뚫지 못하고 있어요.
네. 드리블이 안 되죠.
바깥에 지금
네.
어, 뭐야, 뭐야.
와, nice nice. 괜찮으십니까? 괜찮으십니까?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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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자, 오 점 차.
자, 이, 지금 이번 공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 공격의 승패가,
영재, 영재, 영재. 선사. 그 제가 영재, 영재님한테 좀 슛을 쏘라고 주문을 했거든요.
네, 과연 석점이 나올까?
과연 어? 이거를?
아, 지금 지금 네, 네, 지금 성진 선수가 에?
아! 뱉어, 뱉어내네요.
우리 말을 듣고 <laughs> 에?
어, 근데 와.
쓸데없는 거예요. 무리하면 안 돼요 지금. 네?
중요, 중요한 순간인데요.
네, 중요한 순간 이렇게 무리하면 안 된단 말이야. 어! 아!
And one, and one, and one!
And one, and one!
단 이 점 차, 단 이 점 차!
아, and one, and one!
이 점 차, 이 점 차!
자, 무리한 플레이 이은 and one.
아, 이게 너무 아쉽네요. 파울이 조금, 와, 어?
네.
무한동. 이거, 이건 맞아? 와! 와, 씨.
자, 수비 하나, 수비 하나! 블랙 수비 하나! 블랙 수비 하나 하고 공격 하나 하면 돼! 수비 하나, 수비 하나! High 갔다, high 갔다! Low, low, low! Nice 파울, nice 파울!
파킹! 사이드!
Nice 파울이죠, 그죠? 네.
십사 초인가?
네, 십사 초입니다. 막을 수 없으면 파울로 막아야 됩니다. 네.
났다, 됐다. 아.
아, 파울 안 벌렸어요. 파울 안 벌렸어요. 좋아요, 좋아.
슈팅, 아이, 이런.
아, 이거를 와! 지금 지난 쿼터부터 득점이 미쳤습니다.
아, 여,
네? 지난 쿼터부터 지금 득점이 미쳤어요.
이거, 이건, 야.
네, 지난 쿼터부터 지금 득점이 미쳤습니다.
예!
수환 선배님 지금 열정이 불타오르셨습니다. <laughs> 네, 최대한 데드 해달라.
나 dead.
아, 거기서 엄청난 열정이 느껴졌습니다.
지금 all dead입니다.
네, 지금 저는 네, 지금 살짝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사 점 차고요.
All dead 빡세게 해줘. 아, 부작게다는 거죠.
열려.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일단 이거 넣고, 이거 넣고요, 이거 넣고요. 어. 와, 아!
아, 이거 넣고 and one이었으면 삼 점 하나 차이거든요?
네. 네, and one이었으면 뭐 이거 그냥. 네?
아.
아.
에?
아니, 아니. 아이.
자, 이거 넣으면 이 점이지?
네네. 아이. 자.
그래도 이 점 차야, 그럼.
자, 과연, 과연. 우, 우 해줘. 우, 아!
나, 다, 난. 아!
아! 아!
아, 이거 넣었으면 진짜 모르는데, 아!
아! 아! 시간 끌어! 시간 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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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다 써!
쓰리 셋!
이렇게 또 모르게 됐습니다. 자, 그럼 바로 two for one 조주면 되죠? 네, two for one.
형, 형, 형. 사 점이야, 사 점. 사 점.
Two for two, two for two. 수비 집중, 수비 집중!
어, 어, 뭐야.
Two for two, two for two.
여기서? 여기서 high-low 게임을. Wow! 뭐야? 잡았어? 와, 이 점, 이 점! 씨, 뭐야, 이거.
시간 다 써야 됩니다. 시간 다 써야 됩니다. 시간 다 써야 됩니다.
어, 아, 무리하죠, 무리하죠. 오케이, 트래블링!
아!
야, 이거.
시간을 다 써야 되는 타이밍에 트리플이 나왔어요.
십칠 초입니다, 십칠 초!
시간 다 쓰면 이거 시간 다 쓰면 가서 받아줘, 볼 받아줘. 가서 가서 볼 받아줘야 돼. 가서 볼 받아줘. 가서 볼 받아줘야 돼.
이제부터, 이제부터 팀 파울입니다! 이제부터 팀 파울입니다! 아, 여기, 여기. 초.
형 예민해.
십오, 십육 초로 갈게요.
아 잠깐만. 아까 아까 아니 아까 십육 초였어.
아, 십육 초. 십육, 십육 초, 십육 초. 아, 십육.
아니 아까 십육 초였다니까. 아 못 들어갔어요.
아, 뱉었죠?
아 안 들어갔어요 이게. 자 속공 속공.
야, 이거, 이거.
아, 아 들어가나요.
넣으면 동점이고요.
어.
넣으면 이거 넣으면 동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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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영 점 육 초, 영 점 육 초.
여긴가?
여기 여기.